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한조?
한조요.
진짜 재밌겠다.
원숭이?
윈스.
챙겨줘서 고마워.
소전 메르시.
한조 컷. 한조 뭐야?
알갈리지?
한조 빠지고.
나이스. 소자 one.
한 명 찾았어.
지금도 one임? 빨게요.
아니면 하나 보는 중.
아. 뒤에 소전? 재었어요, 소전 뒤에. 이 층에.
인수 뛰었다. 이거 혼자다 이거.
아, 좀 나와, 이 새끼야, 아나야.
지나갑니다.
여기 메르시.
가능?
순간이동 쿨이에요.
아니요, 지금 일부러 존버 중.
내게서 숨지.
여기 여기.
여기 저기야.
한조. 나이스 키리코.
십 년 검수했는데. 안녕.
<laughs> 안 가지네? 아!
놀랐지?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나이스.
어, 아유, 잘못. 필!
진짜 피해! 아!
아, 아, 나 죽겠어.
아, 윈스 새끼만 아니었어도.
아, 민스 새끼.
난 포기하지 않아. 잔다르크처럼.
한조의 옥상이요.
나쁜 놈 발견.
아이고.
어, 피가 순삭이네.
아, 뭐.
아, 아파.
음파 박혔어요. 어, 아나야, 너 어딨니?
어, 쏘자. 아이, 까비.
어!
한조 원? 뒤 한조 원이에요? 드리블 가능? 가능? 힐 받았어, 힐 받.
기록에서 뺄래.
저희 아나 없어요? 선생님.
네.
그만 쓰고 얼른 바꾸겠습니다. 가자.
그리 하나.
아나. 아, 아니 아나래. 메르시. 아, 윈스. 윈스 죽여라.
한 명 찾았어.
메르시.
나쁜 놈 발견.
아,
왕개 공주 게임.
어, 가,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뭔데?
안 가요, 안 가요.
십 년 감수했네. 발굴 개시. 내가 있으니까
오, 좋다 이거.
어, 나이스 궁.
뒤에 원숭이. 오,
어디 가니?
바꿔야지.
하, 헤드 맞춰놨겠네.
몸에 음파 바뀌었어요.
아, 그래요? 우리 팀원 위치 좀 다 알려줘. 네?
<laughs> 진짜 다 알려줘.
방벽 아니면 힐이 안 되나? 그럴 수도 있죠.
원숭이. 오,
이거 살짝만 뺏고 빼고 갈게요, 이거.
방벽 깨는 중.
많이 뺀 것 같기도.
재정비하고 제가 깊게 뛸게요, 이번에.
예, 한조 여기 있다.
있어요?
어, 우리 캐서디 올라오다.
확인.
아, 윈스가 저 나이스.
음, 살리지롱. 그건 못 살린다 이놈.
윈스원. 어, 이건 좀. <laughs> 아!
아! 괜히 힐하고. 그 뒤에 아 소전 원인데 아깝다. 혼자라는
어,
아, 이거 픽
사실.
윈스님.
바꿔야겠다.
해피.
아, 음파 날렸다, 여기.
하나한테 조리돌림 당하고 있어.
앞하고 왜 안 타죠?
저 끝에 이 층에 상대 이 층 아나?
죽겠는데? 너 포지션 너무 구리다. 어, 나이스.
아나 왼쪽.
아, 소용 없어요?
수면 좀 빨지, 수면 빨지 않아요.
바티스 죽어라!
나이스. 이걸 안 죽어? 나이스, 죽었다.
나이스.
오, 나이스 안쪽.
아한.
난 빙글뱅글.
나이스, 핑크핑. 아름답게 죽었네.
오른쪽 한조.
바티 궁 있을 거예요.
나이스.
바티 보는 중.
아, 뒤에 윈스 걸렸다. 어, 나이스.
저 죄송한데 거기 힐 안 돼요?
네.
저 한번 뺄게요.
어, 네드님한테 안 된다고 말한 거였어.
아, 네.
<laughs> 한조를 살려주고 싶어서 도망쳤거든요.
<laughs>
어, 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이거 루토가 문제네.
<laughs> 인정. 플루토 다이. <laughs>
<laughs>
오, 이거 궁 나오는 그거 같은데요.
아, 이겨버렸네, 필수도. 궁, 궁 나오는 거 맞는 것 같아.
범인 찾았다. 음, 나이스. 아, 쟤네 귀엽다.
<laughs> 옹기종기.
벽에 붙었는데. 아.
아.